안녕하십니까. 저는 어제 사월 이십사일이죠. 예, 그 고향에서 그 농장에 이런저런 일을 하다가 마침 그 아는 지인이신 원래 팔순의 중간에 그 이르르신 관란성원 원장님과 함께 구룡산 넘어 한 고즈넉한 사찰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이 구룡산은요, 저희 고향의 그 동극에 있는 아주 명산입니다. 해발 칠백여 미터 이르는 그 산입니다만은, 그 정상에서 보면은 경산과 청도와 영천시를 관망할 수 있는 그런 중심 핵이 되는 그런 위치지요. 그래서 옛부터 어, 경산구룡이다, 또 청도구룡이다, 영천구룡이다 하는 그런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는 날씨가 아주 청명했습니다. 미세먼지도 모처럼 어, 그 줄어들었고 해서 어, 그 일대 그 조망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구룡으로 어, 넘기로 했습니다. 팔순이 넘은 이 원장님은 평생 동안 차를 가까이 했기 때문에 운전을 아주 잘하시죠. 그래서 조금 고부랑고부랑한 길도 아주 능숙하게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이신데, 아주 맑은 공기를 헤치고 이렇게 가니까 많은 사람들이 길가에 차를 대놓고 산나물을 채취하고 참 무르익어가는 그 봄날씨를 만끽하기 위해서 많은 도시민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특히 요사이는 전염병이 만연해서 피접 형식으로 이렇게 많이 나왔더군요. 저희들도 계속 마스크를 끼고 현장에 둘러보고, 예, 산청과도 대화도 했습니다. 어, 저희는 구룡산 정상에서 청도로 넘는 곳에 내려갔는데, 때마침 그 아래 길은 이 차선 포장도로인데 새로 아스팔트 더 씌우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마치 우리를 새롭게 맞이하기 위해서 이제 도로를 포장을 새롭게 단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정상으로 내려가서, 정상에 내려가다가 좌회전하면 그 유명한 정상 그 약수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삼십 년 전만 해도요, 도심지에 있는 사람들이 속병을 고치기 위해서 줄을 이었다고 하죠. 그러나 지금은 이제 곳곳에 약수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그런 음, 형편입니다만. 그래서 그쪽으로 내려가서 어, 정상 그 마을 입구에 있는 숲을 지나서, 그 지금은 비록 그 아이들이 없어서 폐교가 되었습니다. 그 흔적은 뚜렷이 남아있는 어, 그 정상 그 마을 입구에 초등학교를 지나게 되었죠. 이것은요, 그 마을에 살던 젊은이들가 밖으로 나가고 또 도시에 있는 사람이 최근에 다시 귀농으로 돌아왔어요. 곳곳에 도시와 가까운 형태로 지금 그 농촌이 변하고 있습니다. 펜션도 짓고 또 신건물을 짓는데 젊은 사람이 취향에 맞는 그런 건물을 지어서 알록알록하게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그 정상을 지나고 빙 돌아서 또 영천시 쪽으로 그래 돌아가는 길이 있었습니다. 가니까 첫 번째 동네가 봉화입니다. 이 봉화는 봉화군의 <laughs> 봉화가 아니고 청도군의 봉화마을이었습니다. 이 봉화리를 지나서 어, 맞닥뜨려지는 곳이 바로 예, 마일이라는 곳인데요. 이 마일은 동네가 길쭉한 계곡에서 이제 중앙 또는 가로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그 마을의 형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그 이주를 해오고 도시민들이 예, 들어와서 휴양을 하기 위해서 집을 짓고 살기 때문에 정말 신도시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 그리고 또 마치 별장촌 같은 그런 느낌을 가졌죠. 특히 또 마일 일, 이 앞에는요, 그 청소년들을 맞이하는 그런 수련장이 또 있었습니다. 어제도 보니까 많은 아이들이 왔고 부모들도 토요일이라서 어, 승용차로 이렇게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는 것을 그 나무 사이로 이렇게 얼핏얼핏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어, 거기를 그 지나치면서 그 사진으로 담지는 못했습니다만 제, 제가 직접 눈으로 이렇게 그 전부 그 풍광들을 볼 수 있었죠. 그 쭉 올라가다 보면 이제 마일 일인데, 마일 일에서 좌회전하는 그런 지점에 보니까 수암사라는 절이 있었습니다. 이 수암사는요, 물숫자 바위 암자, 다시 말해서 바위 속에 물이 나온다 하는 그런 에, 아마 그 형상을 보고 수암사라는 절을 지었다 하는 그런 유래가 있습니다. 지금은 수암사가 없지만 그 전래들은 구전에 의하면은 천육백 년경에 이 수암사가 창건되었는데 그 이후 조선 말경 되어서 폐사가 된 것을 알려져 있죠. 근데 그 폐사 원인은 전혀 알 수가 없고요. 그 지금도 이제 그 절터 자리에 조계종에서 그 한 승려가 수암사를 다시 이제 재창건하는 그런 마음으로 사비를 들여서 건립을 해두은 것을 보았습니다. 정말 그 풍광이 자연과 잘 어울리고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 꽃밭 속에 들어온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 느낌 속에서 수암사를 볼 수 있었는데, 한 십수년 전에 수암사 갔을 때는 그 일대 집이 한두 채 정도 아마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길도 좁아서 차가 올라갈 수 없었는데 길도 넉넉하게 일 차선 세멘트로 포장을 시원하게 해두었고요. 올라가는 쪽에 그 사찰 입구로 들어가는 거기에 코너로 도는데 약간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산 정상에 올라가니까 정말 동해가 마치 눈 아래 보이는 듯한 그런 풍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약 십여 가구가 넘는 그런 어, 주택들이 그 아래 들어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 수암사가 구룡산 팔 부 능선에 있는 것이 아니고 마을 주민들과 함께 어우러 이렇게 절이 조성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짧게 촬영을 했습니다만 그 수암사를 한번 소개를 할까 합니다. 그리고 수암사 그 올라가면은 입구에 그 아담하게 건립한 그런 그 성방이 있습니다. 그 들어가면은 수암사에 출토되었던 그 여러 가지 그 뭐 기와장 같은 것도 전시를 해두고, 또 그 수암사 관련된 그 기록물도 일부 영인을 해서 비치를 해두고 해서 관광객들에게 그 호기를 느끼게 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어, 여기는 구룡산이 있어서 그 정기가 뛰어났을 뿐만 아니라 정말 조망이 좋고 풍광이 아름다운 사찰이라는 점에서 꼭 우리가 주말이면 그곳에 와서 산사의 아름다움도 살펴보고 또 시원한 자연의 풍광도 보고 도심에서 찌들었던 마음도 풀고 자연과 호흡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짧은 영상입니다만 같이 한번 보시죠.
앞에 보이는 이 사찰은 구룡산 정상에 구부능선에 자리 잡고 있는 수암사입니다. 이 수암사는 본래 조선시대부터 자리했던 사찰로 알려져 있고, 기록에 의하면은 수암사는 이 구룡산 일대에서 영험한 사찰로 예부터 알려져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이 수암사가 조선시대에 에, 편찬한 묘법 연화경 등이 지금까지도 남아있고 또 잘 보존이 되어 있죠. 산수가 특히 수려하고 에, 조망이 뛰어난 그러한 사찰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일대는 경북 청도군 마일 이 리에 자리 잡은 곳입니다. 산이 마치 꿈틀꿈틀 기어가는 모습이고, 또 오늘따라 봄 날씨가 아주 쾌청한 그런 날씨입니다.
약 사 년 전에 그 조성한 삼 층 석탑입니다. 그리고 이 대웅전은 지금부터 약 이십 년 전에 창건한 사찰로 알려져 있고, 특히 이 사찰은 주변의 괴암이라든지 배경이 아주 빼어난 그런 명당 자리로 이렇게 알려져 있죠. 좋다.
예, 영상이 짧아서 죄송합니다만은 저는 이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어, 의도적으로 어, 거기에 방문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잠깐 기념으로 몇 카트 찍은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에게 그 부족함이 있었으리라 봅니다. 하지만은요, 영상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현장에서 직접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꼭 현장에 들렸어서 이 수암사 일대의 아름다운 풍광과 부처님의 자비로운 미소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